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2000 시즌3 오늘은 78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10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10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ocker, locker, lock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사물함 또는 개인 사물함, 개인 사물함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Keep, 보관하세요. Your, 당신의 belongings. 이때 belonging 하면 소지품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Your belongings, 당신의 소지품들을 보관하세요. In the locker, 사물함 안에, 즉 전체적 의미는 Keep your belongings in the locker. 당신의 소지품들을 사물함에 보관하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est, rest, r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휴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너는 had better 동사 원형 하면 뭐뭐 하는 게 낫겠다, 뭐뭐 하는 게 좋겠다라는 조언이나 충고의 중요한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you had better take, 너는 취하는 게 낫겠다. Some, 약간의 rest, 휴식을, 즉 전체적 의미는 you had better take some rest. 너는 휴식 좀 취하는 게 좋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orget, forget, forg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뒷부분에 있는 알파벳 E의 강세가 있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잊다 또는 깜빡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forgot, 깜빡했다, 잊어버렸다. 이때 forgot 하면 forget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To close, 닫는 것을, 닫을 것을 또는 닫는 것을, the window, 창문을. 이때 forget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할 것을, 미래에 뭐뭐 할 것을 깜빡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 forgot to close the window. 나는 창문 닫는 것을 깜빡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reenhouse, greenhouse, greenhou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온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Plant, 이때 꼬리에 s를 빼고 plant 하면 식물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Plant, 식물들이 are growing, 이때 grow 하면 자라다, 성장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growing, 자라고 있다. In the greenhouse, 온실 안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plants are growing in the greenhouse. 식물들이 온실 안에서 자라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emember, remember, rememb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가운데 부분에 있는 알파벳 E에 강세가 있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기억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 you remember? 너는 기억하니? His name, 그의 이름을. 즉 전체적 의미는 Do you remember his name? 너 그의 이름 기억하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apital, capital, capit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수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eoul, 서울은 is the capital, 수도이다, of Korea, 한국의. 즉 전체적 의미는 Seoul is the capital of Korea. 서울은 한국의 수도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ray, tray, tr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쟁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put, 놓았다, 담았다, foods, 음식들을 on the tray, 쟁반 위에, 즉 전체적 의미는 I put foods on the tray. 나는 음식들을 쟁반에 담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rticle, article, arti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잡지나 신문의 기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ead, 읽었다. Read라고 읽으면 현재 시제가 되고요. Read라고 읽으면 과거 시제가 됩니다. 그래서 I read, 나는 읽었다. 이때는 과거 시제로 쓰였고요. The article, 기사를 읽었다. On the incident. 이때 incident 하면 사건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on the incident 하면 그 사건에 관한, 즉 전체적 의미는 I read the article on the incident. 나는 그 사건에 관한 기사를 읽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eat, meat, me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고기, 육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ate, 먹었다. 이때 ate 하면 eat, 먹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Fish and meat, 생선과 고기를 for dinner, 저녁 식사로, 즉 전체적 의미는 We ate fish and meat for dinner. 우리는 저녁으로 생선과 고기를 먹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kindergarten, kindergarten, kindergarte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유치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children, 나의 아이들은 go to 다닌다, kindergarten, 유치원에, 즉 전체적 의미는 My children go to kindergarten. 내 아이들은 유치원에 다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개인 사물함, 사물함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Locker, locker, lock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휴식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Rest, rest, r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잊다, 깜빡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Forget, forget, forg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온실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Greenhouse, greenhouse, greenhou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기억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emember, remember, rememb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수도라는 뜻이 되겠고요. Capital, capital, capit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쟁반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ray, tray, tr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잡지나 신문의 기사라는 뜻이 되겠고요. Article, article, arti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고기, 육류라는 뜻이 되겠고요. Meat, meat, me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유치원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Kindergarten, kindergarten, kindergarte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당신의 소지품들을 사물함에 보관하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Keep your belongings in the locker. Keep your belongings in the locker. Keep your belongings in the locker.
다음 문장은요. 너는 휴식 좀 취하는 게 좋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had better take some rest. You had better take some rest. You had better take some rest. 이번 문장은요. 나는 창문 닫는 것을 깜빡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forgot to close the window. I forgot to close the window. I forgot to close the window. 다음 문장은요. 식물들이 온실 안에서 자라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lants are growing in the greenhouse. Plants are growing in the greenhouse. Plants are growing in the greenhouse. 이번 문장은요. 너 그의 이름 기억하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 you remember his name? Do you remember his name? Do you remember his name? 다음 문장은요. 서울은 한국의 수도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eoul is the capital of Korea. Seoul is the capital of Korea. Seoul is the capital of Korea. 이번 문장은요. 나는 음식들을 쟁반에 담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put foods on the tray. I put foods on the tray. I put foods on the tray. 다음 문장은요. 나는 그 사건에 관한 기사를 읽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read the article on the incident. I read the article on the incident. I read the article on the incident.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저녁으로 생선과 고기를 먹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ate fish and meat for dinner. We ate fish and meat for dinner. We ate fish and meat for dinner. 다음 문장은요. 내 아이들은 유치원에 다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children go to kindergarten. My children go to kindergarten. My children go to kindergarten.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